어머,
너무 맛있지?
어머. 이 소금 맛으로 이 맛이 난다고요?
이 조화로움.
맛있겠다.
오늘은 특별한 음식을 합니다. 우리가 잘 살았는지 못 살았는지 오늘 판결을 <laughs> 받는 날이야.
오,
<laughs> 예쁘지요?
네. 처음 봐요. 너무 작아버렸나?
사실 물을 부어가 다시마를 찬물에 끓여도 되는데 미리 해놓으면 좋은데 너무 더워가 정신이 하나도 없어서
네. <laughs>
그냥 이렇게 해도 상관이 없어요. 어차피 끓일 거니까.
다시마 육수만 쓰시나요?
예. 이따가 나중에 뭐 표고버섯 물 살짝 넣어도 되는데 일단은 그거는 나중에 끓여도 되니까.
이번에는 그러면 네. 음.
우리는 지금까지는 계속 다시마만 썼어요.
아.
자, 잘 우리 빌어가면서 박을 잘라야 될 것 같아.
아.
그래야 칼 다칠까 봐서. 톱으로 썰어야 되는데, 그지? <laughs> 흥부밥상이라고 그랬는데 우리 옛날에.
우와.
예쁘죠? 너무 그렇게 박속 같다는 말을 하잖아.
속이 하얗네요.
희고 고운 사람을.
아. 아. 속을 파내는군요.
예, 예,
아, 씨가 꽤 크네요.
예. 아, 예쁘다.
진짜 깨끗해요.
응. 이거 봐. 너무 예쁘다.
우와.
나물로 일반적으로 하고
어.
또 조금 더 익으면 이 안을 다른 방법으로 또 먹더라고요.
네.
나는 모르고 옛날에 우리 할매가 하는 거 봤을 뿐이에요. 보고 얻어먹어서 이제 하는데 우리 할매는 우리 어머니입니다.
음.
<laughs> 이거를 이렇게
오.
지금 요거 딱 요때밖에 못 먹어요.
아.
조금 더 있으면 이 딱딱해지거든요.
아.
먹을 수가 없지. 아주 예쁘다 색깔.
다시.
네, 이거는 땅에서 자라기는 땅에서 자라지만은 이 박 자체는 이렇게 달려 있잖아, 하늘에.
네.
땅바닥에 한 번도 안 내려온 음식이야.
아. 그래서 이렇게 깨끗하구나. 흙도 안 닿고.
글쎄. 달려 있다가 내려온 음식. 여기는 아무것도 안 들어가고 다시마 들어가고 빨간 고추만 살짝 아주 살짝 한 두세 개만 넣을 거예요.
아.
이게 맑은 맛이라고 하는 거예요. 참기름만 넣을게요.
맑은 재료는 맑게 할 줄 알고 그 재료에 맞춰서 음식을 할 줄 아는 게 진짜 요리사래요.
음. 음. 어.
그렇지 않겠어요?
음.
그래서 그 재료의 맛을 한껏 낼 수 있는,
음.
또 우리 집에 있는 소금 중에 가장 맑은 소금
아.
넣어볼게요. 이게 이렇게 되면 이제 어느 정도 익어가는 상황이에요.
아, 예예.
달라졌죠? 아까보다 이게 많이 내려갔잖아.
네네. 아, 박 속에 기름이 쭉 스며들 수 있도록 그렇게 볶는 거군요.
3분의 1 이상 줄었어 지금.
음. 아.
봐봐. 이거 아까 다시마 국물 넣는 겁니다.
네. 아.
충분하죠?
네. 아.
잠깐만. 또는 국물도 이렇게 맑잖아.
네.
너무 너무 맛있다.
아, 진짜요?
소금 안 넣어도 될 것 같은데.
궁금해. 간장요? 아.
잠깐, 자, 한번.
네.
뜨거워요.
아, 아까 입 대짱. 어머.
너무 맛있지?
어머. 이 소금 맛으로 이 맛이 난다고요?
이 조화로움. 고추는 나중에 넣고 다시마는 지금 넣어도 상관이 없거든요.
네. 아.
왜냐면 맛이 더 우러나도 되니까.
네.
이렇게 말갛게.
아. 아. 음. 말캉말캉해. 맛있다.
이게 참 재밌는 게 이렇게 끓여도 안 퍼지고 이렇게 있어요.
네. 네.
그래서 조금 끓여야 또 맛이 우러나고 하니까 조금만 더 끓입시다.
아. 네. 아, 네네. 네.
아까보다 이게 국물이 더 뽀얗게 우려놨잖아요. 이거 봐.
아, 네.
이거 봐.
예.
그죠?
맛있네요.
밥 먹고 싶어지네.
맛있겠다.
잘 먹겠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